박서영 감독님 안녕하세요. 우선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한국예술종합학교 전문사에 재학 중이고 단편영화 순영을 연출한 박서영입니다.
감독님은 올해 본인의 작품 순영을 배리어프리 버전으로 연출하셨습니다. 배리어프리 단편 영화 제작지원에 선정되고 연출하게 되셨을 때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일단 제작 선정이 되었다고 했을 때 너무 기뻤고 말로만 듣던 배리어프리 영화에 대해서 조금 더 공부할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아 너무 좋았습니다. 여기 선정 후에 저희가 듣는 교육 과정을 통해서 시청각 장애인들에 대한 이해를 높일 수 있어서 좋았고요. 네, 그리고 기본적으로는 저희가 외국 영화에 한글 자막을 다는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익숙하지만 한국 영화에 한글 자막을 다는 것에 대해서는 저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들이 있었던 것 같아서 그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보고 진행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감독님의 작품 순영을 배리어프리 버전으로 연출하셨을 때 일반 버전과의 차이점이나 어려웠던 점, 혹은 특별히 중점을 두고 작업하신 부분이 있을까요?
음성 해설 대본을 작성을 할 때 그 화면 안에 있는 배경들과 인물의 행동들을 설명을 해야 되는데요. 시간이 한정적이라서 그 모든 정보값을 다 담을 수는 없었기 때문에 어떤 부분을 넣고 어떤 부분을 빼야 할지 그것이 고민이 되게 많이 됐던 것 같고요. 그리고 가장 중점을 뒀던 것은 최대한 주관적인 개입 없이 그것을 전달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많은 주관적인 표현들을, 주관적이고 감정적인 표현들을 좀 덜 쓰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배리어프리 버전으로 연출한 순영과 일반 버전 순영 감성의 차이점이 있을까요?
제가 이번에 만든 순영이라는 영화가 순영이라는 한 인물의 얼굴을 계속해서 따라가는 영화인데요. 이것을 이제 시각장애인 분들이 음성 해설만을 통해서 상상하면서 보셔야 되는데 그 부분이 되게 새롭고 다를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감독님이 배리어프리 버전으로 연출해보고 싶거나 배리어프리 버전으로 제작했으면 좋겠다는 추천작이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제가 최근에 정동진 독립영화제에서 봤던 다큐멘터리 너에게 가는 길이라는 것을 한번 연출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 영화가 워낙에 되게 좋기도 하고 다루는 주제 자체가 많은 소수자들을 배제하지 않고 안고 가는 영화이기 때문에 그 영화를 배리어프리 버전으로 제작을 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2021년 11월 10일부터 30일까지 제11회 서울배리어프리영화제가 열립니다. 서울배리어프리영화제에서 순영 배리어프리 버전을 찾아보는 관객에게 감독님이 추천하는 감상 포인트를 알려주세요.
영화 순영에 등장하는 순영은 남들과 조금은 다른 속도, 조금 느린 속도로 삶을 살아가는 인물인데요. 각자에게는 각자만의 속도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듯이 순영을 통해서 모두 각자의 걸음의 속도에 의문을 갖지 않고 용기를 얻어가셨으면 좋겠는 마음이고요. 또한 순영은 가족 내에서 어떻게 보면 소외된 인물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요. 그 혈연적인 가족 안에서 조금 소외를 당하더라도 자신이 선택해서 새로운 공동체 안에서 살아가는 순영의 모습을 통해서 위로를 좀 받고 돌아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11회 서울배리어프리영화제 응원의 한마디 남겨주세요.
배리어 프리 영화제에 시청각 장애인들뿐만 아니라 많은 일반 관객들도 모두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고, 최대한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다양한 영화들을 즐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배리어프리 영화제 화이팅!